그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것 같아요. 하늘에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혹시 람쥐 썬더 짤을 아십니까? 하늘이 이거 같음. 온 세상을 한순간에 밝히는 <laughs> 썬더라고. 근데 그 최근에 좀 심하긴 했어요. 하늘에서 갑자기 내려오더라고요. 번쩍하는 듯이. 그리고 얘들아, 비가 오고 홍수가 나서 바닥에 물이 차면 최대한 그 물을 안 밟으면서 가야 돼. 그 물이 어느 전선에 어느 오수관에서 올라오고 있는지 모른단다. 거기서 수영을 한다거나, 와씨 이거 물 겁나 많이 찼네 하면서 내가 찰팍찰팍 거리는 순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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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도 있다고. 아니면 집이 봤는데 어휴 뭔 냄새지 어 이럴 수 있다고. 이거 중요해요.